네, 반갑습니다. 905회. 자, 오늘 4월 4일이죠. 자, 로또, 자, 도봉산 산신령. 자, 오늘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게 905회 자료를 올려드린 거에 대해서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많이 좀 늦어졌네요. 다음부터는 조금 일찍, 자, 수요일이나 목요일, 평일에 한 3번이나 자료가 있으면 바로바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자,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좋아요, 구독, 자, 부탁드리면서, 자, 905회, 자, 도봉산 산신령 또, 자, 한번 분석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오늘 고정수로는, 고정수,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고정수. 자, 고정수. 자, 몇 번이 나올까요? 자, 1부터 45번까지 확률은 45분의 1로 다 같습니다. 전에 나왔던 건 다 무시하십시오. 자료는. 원래는 로또라는 게 과학적 근거라던가 아니면은 분석, 패턴 이런 게 좀 존재는 하지만 전에 있던 번호들을 뭐 이렇게 어떠한 카오스적인 불확실성에서 45분의 1로 확률적으로 수학적인 수리적 확률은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번이나 천만 번을 이게 독립시행을 하면 같은 값으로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자, 고정수. 자, 오늘 고정수 몇 번이 나오냐면요. 자, 10번 가겠습니다. 10번. 자, 10번. 자, 두 번째 고정수 12번. 12번. 자, 세 번째 고정수. 자, 세 번째 고정수 19번 가겠습니다. 19번. 자, 요렇게 많은 고정수를 안 드립니다. 저는 일단, 자, 나올 가능성과 비례해서 이거는 이제 좀 핫한 번호들 중에서도 간추려서 고정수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분석 기법을 알아서 가르쳐 드리면 좋겠지만서도 일단은 너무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거를 파악하고 분석하고 자료를 모아서 거기에서 진짜 순도 높은 번호를 드린다는 게 쉽지만 않아요. 하지만 이 고정수 안에 당번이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가지고 반자동 돌려도 돼요. 10번 하나 반자동, 12번 하나 반자동, 19번 하나 반자동 요렇게. 자, 고정수 번호로 일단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자, 2월수 보면 2월수, 자, 2번, 자, 6번, 자, 8번, 2월수 번호죠. 2번, 6번, 8번. 그 다음에 43번, 자, 45번, 자, 26번, 요렇게, 자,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2번이 두 번이 나왔어요. 두 번. 두 번 이후에 2번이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이 번호 2월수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2번은 제가 참고 번호입니다. 참고. 그리고 확률은 2월수 확률은 나올 확률은 50%, 아이씨 50%. 수학적으로 계산된 확률입니다. 50%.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고. 자, 저번에는 특별히 뭐 번대 분석을 통해서 이번 번대는 확실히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이번 때 번대 분석을 한번 제가 알려드리자면 30번대 필출입니다. 30번대. 자, 필출. 30번대 필출. 30번대. 자, 30번부터 해서 31, 32, 33, 34, 35, 36, 37, 38, 39번. 이 중에 번대에서 필출 번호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30번대 필출이에요. 이 중에 번호를, 자, 30번부터 30, 31, 32, 34번. 이 중에 분명 한수 필출입니다. 참고하시면 30번, 31, 32, 33, 34 이 중에 분명히 한 수가 필출이라고요. 필출. 요 포인트 놓치지 마세요. 요 포인트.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네. 도봉산 산신령입니다. 이 중에서 무조건 필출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정수와 이월수, 그 다음에 이월수 중 한 수가 필출, 이렇게 한 수, 30번 때는 한 두 수가 필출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905회, 자, 예상번호 얘를 EX. 자, 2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10번도 괜찮습니다. 자, 12번. 자, 19번. 자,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죠. 30번 때 필출. 자, 여기 중에 여기에서 한 수는 필출이라고 했어요. 요 번호도 괜찮습니다. 뒤에 여기서 한 두 수는 필출, 나머지 짜집기, 이렇게 해서 뭐 뒷번호 두 개 더 반자동 해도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번호들을 조인해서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합 발송은 제가 이제 요거 방송이 끝나고 제 회원을 모집해서 회원 모집해서 조합번호를 자, 5개씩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요거는 추후에 자, 보내드릴 거지만 회원 모집해서 자, 5개를 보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저는 자, 항상 5등 이상을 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번 주 산신령 905회 자, 예상 분석을 마치면서 자, 결과 나오면 905회 자, 자료 분석을 다시 한번 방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